작년 그 과고 자소서 면접 이제 쓴 내용을 한번 발표해 보려고 그래요. 그 자소서 내용이라는 게 쉽게 쓰면 쉽게 쓰고 어렵게 쓰면 어렵게 쓰고 좀 베리에이션이 좀 넓은 게 이제 특징인데, 좀 쉽게 쓰면 이제 발표를 조금 다른 친구보다 잘했을 땐 플러스지만 뭐 보통이거나 못한 경우에는 굉장한 마이너스죠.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내용을 좀 어렵게 쓰고 좀 발전 가능성을 많이 보여주는 쪽으로 해서 점수를 따는 게 조금 더 옳다고 바라보는 입장인데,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해야 될 공부도 이만큼인데 자소서 공부도 따로 이만큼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대부분은 쉽게 쓰죠. 저는 이거의 하나의 이제 전략이라고 생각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좀 뭔가를 만들었으면 해요. 이 작년에 이제 합격했던 이제 자소서 내용을 조금 해보려고 영상을 찍는데, 전체적인 맥락은 아이디어는 뭐 간단하지만 <clears throat> 요걸 착안해서 만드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고, 그걸 이제 중고등학교 과정으로 다운시켜가지고 설명하기는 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기본적인 특징은 어떤 특징이냐면, 이 학생이 얘기했던 거는 그 골대에서 공을 차서 이렇게 휘어져서 갔을 때 공이 들어가는 모양으로 뭔가를 아이디어를 잡았어요. 근데 이게 결국에는 좀 물리적인 내용들이 많고 수학적인 내용은 많이 적어서 좀 고민을 했다가 거기서 포인트를 잡은 게, 공이 이 지점에서 휘어서 들어갔을 때 휘는 그 지점, 그 지점을 3차원 평면에서 구할 수 있냐, 이런 게 이제 좀 문제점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포인트를 잡아서 물리적인 내용은 좀 줄이고 그리고 수학적인 내용을 조금 넣어서 좀 자소서를 구성해 봤어요. 이걸 하려면은 일단 3차원에서 이 구부러지는 이 크리티컬 포인트를 어떻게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고등학교 내용에 조금 있죠. 고등학교 내용에서 어떤 부분이 좀 있냐면은 2차원 상에서 굽어지는 그 포인트, 그러니까는 접선의 기울기와 그러니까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같아지는 포인트가 있거든요. 그 포인트를 잡는 걸 뭐라 그러냐면 이제 평균값 정리, mean value theorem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런 이제 요거의 의미가 곡선이 이렇게 있을 때 두 점을 이렇게 잡고 이 두 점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이 평균 변화율이잖아요. 이 평균 변화율하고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이 있다. 이게 이제 이 평균값 정리가 되겠죠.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은 평균값의 정리는 2차원에서밖에 안 돼요. 3차원만 돼도 대부분 깨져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걸 3차원으로 늘리려고 하면 어떻게 이제 가정을 해야 되냐면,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다. 이런 걸 이제 나눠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될 수 있는 가능성만 좀 보이는 정도만 잡아보려고 합니다. 그 정도만 잡아도 우리가 이제 과고 영재하고 쓰는 자소서의 내용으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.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. 그래서 어떤 이제 예를 한번 잡아볼 거냐면 일단 이 곡선을 하나 잡아야 되는데 곡선을 잡는 것도 문제가 생깁니다. 왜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곡선을 3차원에서 잡는 것 자체가 꽤 어려워요. 그리고 3차원에서의 그 순간 변화, 그러니까 미분값을 잡는 것 자체가 계산이 굉장히 어렵거든요. 어렵다. 일단은 대학교 한 4학년은 돼야 조금 접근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2차원 평면으로 투영해서 찾는 방식을 좀 고안해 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어떻게 할 거냐면 원통에 대한 식을 좀 잡을 거예요. 원통에 대한 식을 어떻게 하냐면 반지름이 1이고 이제 XY 평면에 이제 수직이게 잡으면 이렇게 잡고 Z를 그냥 일반항으로 이렇게 잡으면 뭐 Z 말이 없어도 3차원상에서 원통이라는 건 충분히 얘기를 가능할 수 있거든요. 하나만 좀 더 적어봤어요. 조금 우리가 헷갈리지 않을 수 있게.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가 그 평면상의 이제 기울기라고도 좀 볼 수 있는데 이 법선 벡터 D를 1,1,1로 잡고 그리고 1,0,0을 지나게끔 세팅을 한 이제 평면 좌표입니다. 그러면 원통이 평면에서 잘리겠죠. 그 잘린 모양이 뭐가 되냐면 곡선이 돼요. 그 곡선에 대해서 뭔가를 잡아보려고 합니다. 이러면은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이것도 뭐 엄청 쉽다고 볼 수는 없죠. 그래서 두 개를 잡은 다음에 이제 x절편을 두 개를 한번 잡아봤어요. 이렇게 이제 잡힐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주어 이제 결성시킨 요 선분, 우리가 궁극적으로 잡으려고 하는 게 요 선분이거든요. 이 선분하고 이 두 점을 이을 겁니다. 두 점을 이었을 때 이 기울기하고 똑같아지는 이 그 순간 변화예요. 순간 변화에 우리가 점을 잡을 거예요. 근데 지금도 보면은 우리가 3차원상으로 뭔가를 보기 있기 때문에 잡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아이디어를 낸 게 뭐냐면 여기서 프로젝트, 투영시키는 거예요. 여기도 투영시키고 여기도 투영을 시킵니다. 그래서 요 선분하고 여기 선분하고 평행하게 되는, 그러니까는 기울기 값이 똑같게끔 세팅을 한 다음에 잡아서 올릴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좀 같아질 가능성이 높겠죠. 이게 100% 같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. 그래서 그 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면 1,0,1 임의의 우리가 그냥 적당한 점을 여기 이 두 지점을 만족하는 점을 이렇게 잡아서 투영시키면 여기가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2 해서 여기 점을 잡을 수 있어요.
올라가겠죠. 이게 100% 되는, 무조건 어떤 입체 도형에서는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왜 그러면 평균값 정리가 3차원상이 되진 않거든요. 그럼 어느 경우엔 될 거고 어떤 경우엔 안 될 거예요. 그러면 되는 경우를 한번 이제 잡아보자고 해서 만들어 본 게 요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잡고 어느 정도의 계산 툴을 가지고 이게 맞을 가능성이 높다 정도만 해도 우리가 중학교에서 올라갈 고등학교 입시를 치르는데 아이디어 정도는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소서 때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것들로 해서 만들어 보는 거, 그러니까 창조해내는 것 자체를 이 자소서에서 많이 원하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내용으로 써주면 나쁘지 않다. 근데 여기보다 살짝 더 올라간다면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지만 아이디어 상으로는 꽤 괜찮은 자소서 내용이 아니었나 저는 좀 봅니다.